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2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권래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령을 가지고 강론하며. 아멘. 오늘 제목은 천명, 소명, 사명의 시작이다. 보겠습니다. 예. 천명, 소명, 사명의 시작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기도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기도를 생활하라 했는데, 먼저 우리 그러면 하루의 시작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것이냐. 내가 눈을 아침에 딱 뜨면서, 자, 아침에 눈을 뜨면서 첫 말이 무엇이냐 중요하죠. 눈을 뜨면서 무슨 말로 시작하느냐 하루를. 눈을 뜨면서 하루를 첫 단어가 중요합니다. 무슨 말로 하느냐. 그럼 무슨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대부분은 우리가 성경으로 창세기 3장으로 사람들이 시작합니다. 창세기 3장이란 뭐냐면 하나님 없는 걸로, 이게 없는 것으로 시작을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창세기 3장 보통 염려로 시작해요. 염려, 이걸로 말이 툭 튀어나옵니다. 아니면 뭐 피곤하다, 힘들다, 아니면 이렇게 그냥 습관적으로 말을 시작합니다. 그러지 말고 새 하루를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는 복음으로 시작을 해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복음으로. 첫 말 자체가 그리스도를 선포해야 됩니다. 흑암을 꺾는 그리스도로 시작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우리의 첫 시작이 그 언어 자체를 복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으로 시작하지 말고 바로 인생의 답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습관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이게. 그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선포할 때 흑암이 무너지거든요. 어떤 문제 있어도 접어놓고 그리스도 선포하고 시작하면은 반드시 시간표 옵니다. 이게. 우리 인생 문제도 알고 보면 쌓여서 왔어요. 뭐가 쌓였냐면 불신앙이 쌓여요. 염려, 불신 계속 쌓이다 보니까 그 삶이 쌓여갑니다. 이게. 그런 것들을 아침부터 청산하고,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눈 뜨면서 고백이 중요합니다. 이게 신앙 고백을 한 거죠. 그게 뭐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너희들은 날 누구라 하느냐? 아침부터 주님이 너는 날 누구라 하느냐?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끝. 문제 있는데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합력의 선 이루십니다. 반드시 합력의 선 이루십니다. 이미 주님 끝냈기 때문에 모든 문제 끝. 그리고 성령 충만. 나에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성령 충만은 위에서 오는 힘입니다. 땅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 위에서 힘을 주옵소서. 성령 충만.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계복음화, 그리고 감사. 이렇게 신앙 고백이 필요합니다. 습관대로 하는 겁니다. 눈을 뜨면서부터 의도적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복음화 감사. 두 번째 우리가 고백할 것은 뭐냐면 사단을 꺾어야 돼요. 흑암을 꺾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꺾으신, 사단의 머리를 꺾으신, 바로 이게 창세기 3장 15절이요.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꺾으신 여자의 후손. 이건 원색복음입니다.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리라. 이 말을 가장 사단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꺾으신 여자의 후손, 바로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시요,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십니다. 이렇게 눈 뜨면서 고백하는 겁니다. 이거 하는데 시간 1분도 안 걸려요. 다 해도 뭐 그렇잖아요. 신앙 고백하고 아침은 사단의 권세 꺾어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오늘 하나님 나에게 성령 인도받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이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사단 결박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사탄은 결박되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 나의 앞서 천군 천사를 앞서 인도해 주옵소서. 자, 성령이 함께하고 성령이 인도받고 성령 충만하고 사단이 무너지고 천사가 동원되니까 거기에 하나님 나라 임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내가 있는 그 현장에 그 일하는 곳에 가는 곳마다 모든 흑암은 다 무너지고 천사가 앞서 동행하시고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이게 어마어마한 기도거든요, 이게. 그리고 오늘 하나님 세계복음화합니다. 그걸 통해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언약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만약에 우리 자녀가 어디 갔다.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자녀가 오늘 학교 갑니다. 어디 갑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 성령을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가 성령 인도받게 하시고 거기에 성령 충만 주시고 우리 자녀 가는 곳 사단 귀신 악령이 떠나게 하시고 천사를 동원하시고 하나님 내 임하게 하사 그 학교 현장에 그 일터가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의 장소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돼요. 내 오늘 일한다. 하나님 내 일하는 그 현장에 하나님 나와 성령을 함께 하시고 성령 인도받고 성령 충만 주시고 그곳에 흑암 귀신 떠나게 하시고 천사를 동원해서 하나님 내 임하게 하사 내가 하는 일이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하는 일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면 돼요. 오늘 사람 만나러 간다. 그럼 하나님 오늘 누구를 만나러 갑니다. 하나님 그곳에 성령을 함께 하시고 성령 인도하시고 그 만남 자리에 성령 충만케 하시고 그곳에 흑암과 악령 떠나게 하시고 천사를 앞서 동원해서 하나님 내 임하게 하사 그 만남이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하는 축복된 만남이 되게 하옵소서. 뭐든지 뭐든지 하면 돼요. 이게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특권을 갖다가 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 눈을 뜨면서 하루 시작을 이게 딱 신앙 고백하면 됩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하고 흑암을 꺾고 이것을 어떻게 보면 오늘 하루를 앞두고서 내가 직장 현장 어디든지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하루를 갖다가 불신앙을 염려하지 않고 신앙을 하는 겁니다. 이게 쌓여갑니다. 이 속에 다 들었어요.
기도 어떻게 하자 할 거 없어요. 이렇게 기도를 할 때 이렇게 딱 순서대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이렇게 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천명, 소명, 사명의 시작입니다. 똑같죠? 천명, 소명, 사명의 시작인데 하루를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이렇게 딱 하면은 거의 이렇게 우리가 안정되죠. 그렇지 않으면요, 이런 신앙 고백 안 하면 나도 모르게 일어나면서부터 이제 막 말 단어 자체가 뭐 피곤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막 쌓여서 말 자체가 벌써 흐트러져 버립니다. 이게 불신으로 나오고 막 이렇게 나와요. 그런 말 차단해버리고 눈 뜨면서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요, 내 속에 불신앙이 무너지고 이게 쌓여가면서 진짜 많은 게 회복되게 됐어요. 왜? 사람은 뭐든지 쌓여서 와요. 말도 쌓입니다. 다 쌓여요. 아예 처음부터 아예 불신앙 다 없애버리고 하루 시작을 눈 뜨면서 이런 신앙 고백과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가운데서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 다들었자 성령 충만 이런 복음적 단어를 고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을 웬만하면 암송할 필요 있어요. 짧으니까 다 암송해서 아니면 집 앞에 써서 걸어놓으세요. 딱 걸어놓고서 고백하는 겁니다. 어떤 점은 화장실에 딱 해요. 화장실에다 딱 해놓고 보면서 딱 고백하기도 하고. 자, 오늘 두 번째 천명, 소명, 사명입니다. 자, 그 천명이란 하나님의 주시는 명령인데, 그럼 천명 핵심이 뭘까? 자, 천명의 핵심이 뭐냐 할 때에 멸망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는 게 천명입니다. 그래서 천명의 핵심은 그게 창세기 3장 15절 여기서 시작합니다. 인간이 다 멸망에 빠지자 바로 하나님께서 사탄의 머리를 꺾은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셨어요. 여자의 후손, 이게 복음이요 천명입니다. 이게 사는 길이에요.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입니다. 이걸 잡아야 돼요. 이걸 잡으면 살아납니다. 우리를 소명이 뭡니까? 나를 불렀죠. 창세전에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불러냈거든요. 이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불렀습니다. 소명이 뭡니까? 사명이 뭡니까? 내게 준 사명이 뭐냐면 이걸 전해야 돼요.
천명이요, 소명이요, 이게 사명이. 이 언약을 우리가 전달해야 됩니다. 다른 거 전하면 안 됩니다. 이거 전해야 돼요. 멸망에 빠진 인간들을 죄 문제, 사단 문제, 지옥 문제 해결자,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이 복음 전하는 겁니다. 이게 천명, 소명, 사명이죠. 자, 그러면 이 비밀이 가장 먼저 내 개인에게 임했으면 이걸 우리 가정에서 이 사실을 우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부터 천명, 소명, 사명. 우리 가정이 하나님 내 임하도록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흑암 무너뜨리고 우리 가정이 이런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이 회복이 되고 이 언약을 우리 후대에게, 후대를 갖다가 서밋으로 만들어야 돼요. 최고의 복음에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다 끝납니다. 이거. 왜냐하면 이 안에 다 포함됐거든요. 우리 가정에서부터 이 언약이 전달되는 것. 그래서 이거 천명, 사명, 소명 시작이 뭐냐면 그 시작이 이 복음으로 지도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들이 결단해야 돼요. 정말 이걸 전해야겠다. 이걸 전해서 우리 가정 살리겠다. 이걸 우리 후대 살리겠다. 결단하면 거예요. 이게 천명, 소명, 사명의 시작입니다. 뭐든지 시간표가 있습니다. 시간표가 뭐냐면 때가 있단 말이죠. 뭐든지. 그 기회가 지나면 안 돼요. 우리 자녀도 그렇습니다. 다 커서 결혼하면 잘 안 돼요. 우리 가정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세 안식일 동안 집중해서 복음 전하는데 뭐든지 기간이 있어요. 그걸 잘 활용할 줄 알아야죠. 마냥 기다릴 게 아니죠. 다 뭐 때가 있고 시간표 기간이 있어요. 그걸 잘 보고서 이제 이 언약을 전달하고 이걸 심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의 집입니다. 우리 집이 밥만 먹고 사는 집이 아니거든요. 세상 사람은 이렇게 밥만 먹고 살고 TV 보고 그냥 살아요. 그러나 우리 집은 다릅니다. 우리 집은 지역 살리는 집이 돼야 돼요.
이게 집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는 집은 불신자와 다른 집입니다. 그 집은 이 언약이 있는 집이고 복이 있는 집이기 때문에 그 집 중심으로 지역의 흑암이 무너지거든요. 그게 지역 살리는 집이 돼야 돼요. 그 집이 그냥 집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이 있는 집이죠. 그만큼 집은 중요한 영적인 그런 하나님의 비밀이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갖다가 이게 좀 구별해서 키워야 돼. 구별해서. 이 아이를 밥만 주지 말고 복음도 심어주고 언약을 심어서 이 아이를 키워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부모의 천명, 소명, 사명이죠. 이 복음 전도 안 하면 이 자녀들 나중에 세상에 가버리면 기회 없거든요. 그래서 이 후대를 이렇게 잘 키우는 게 부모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어떻게 할 것이냐? 영원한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걸 위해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다 사라져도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언약. 그게 뭐냐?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영원한 언약이에요. 그리스도는 오늘이나 어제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고 이걸 잡으면 영원히 살아요. 누구든지. 놓치면 죽습니다. 그 영원한 우리의 비전이 뭡니까? 이것은 모든 교회에 똑같은 비전이 있어요. 우리 후대고 누구? 이게 세계복음화를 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언약 그리스도 잡고 세계복음화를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 비전이에요. 이게 세계복음화는 큰 비전이고 우리 영원한 꿈이 있어요. 그럼 나의 꿈이 뭐냐? 내게 주신 달란트 재능이 있습니다. 재능. 그걸 가지고 우리가 세계복음화하는 거죠. 지역복음하고 내게 주신 재능과 힘을 살려서 이걸 가지고 그래서 내게 있는 걸 활용해서 이걸 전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영원한 나의 이미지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이루어갈 것이냐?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특별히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쭉 따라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되어집니다. 발견되고 깨달아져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살다 보면 그리스도 언약 잡고 세계복음에 방향 맞추고 나의 재능 살려서 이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영원한 남는 인생 작품이 나옵니다. 작품이 큰 것이 아니고 그 삶 자체가 작품이 되어버려요. 쫙. 나도 모르게 삶 자체가 그 인생 작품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삶 자체가 이런 작품이 되어버려요. 이것은 안 없어집니다. 영원한 거예요. 왜? 하나님과 관계된 것은 영원합니다. 전도와 관계인 건 영원한 거예요. 생명은 없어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것이 바뀌어갑니다. 다윗은 목동으로 양을 쳤습니다. 특별히 그 당시는 돌을 던져서 이제 짐승을 막아서 양을 쳤어요. 근데 늘 기도하면서 양을 치면서 정말 이 돌이 뭐냐? 그 기능입니다. 기능. 얼마나 잘 던졌는지 소와 사자와 곰을 잡았어요. 양과 짐승 지키면서 이 돌로 소와 곰을 잡았다니까 얼마나 뛰어났던지. 그러니까 이 돌이 나중에는 골리앗을 무너뜨립니다. 자, 뭐 작은 기능이 있는데 나중에는 엄청난 국가의 재앙와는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데 쓰임받거든요. 이렇게 기능은 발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쓸지 몰라요. 우리가 그 재능이 하나님 시간표 되면 때가 되면 이렇게 발전해 가거든요. 이렇게 내가 있는 재능들 그리스도와 함께 딱 잡고 있으면 그게 발전해서 하나님의 큰 복음의 도로 발전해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큰 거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 그겁니다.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 돌을 던지는 그런 목동 시절이지만 다윗은 달라요. 왜? 이 속에서 나온 돌이기 때문에 그것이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내가 있는 재능도요, 그냥 하는 재능과 다릅니다. 이런 복음서 있으면 내가 하는 재능이 굉장히 발전해 갑니다. 나중에 어떻게 하나님 쓸지 몰라요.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천명, 소명, 사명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평상시지만 평상시 이렇게 은혜 받고 힘 얻고 말씀 잡고 하다 보면 내 인생 자체가 딱 작품이 되어버려요. 복음 없으면요, 내 인생 자체가 답니까 굉장히 고통이 되어버립니다. 재능이 다 사장돼버리고 능력이 다 사장돼서 나중에 보면 힘들어져 버려요. 그럼 복음만 있으면 발전해서 이렇게 다윗처럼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아침 시작을 말씀으로 예배로 시작합니다. 온 성도가 눈을 뜨면서 주는 그리스도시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 고백하고 예수가 그리스도, 내가 하나님 자녀예요. 모든 것 끝났음 선포하고 성령 충만 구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세계복음 방향 맞춰 나가는 그런 신앙 고백이 넘쳐나도록 우리 온 성도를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비밀이 성령의 역사가 오늘 머릿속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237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